저는 말을 하지 못합니다. 말을 하는 법을 잊어버렸습니다. 누구도 나와 말하기를 원치 않을 뿐 아니라 부정하다며 저를 피해 다니기 때문입니다. 돈을 많이 들여야 효험 있는 치료를 할 수 있다며 가지고 있던 재산도 여러 의사들에게 가져다 주었지만 고통은 여전하고 빚까지 지게 되는 가난한 삶이 벌써 여러 해 되었습니다.
오래전부터 날 누르는 내 안에 깊은 절망, 아무 희망도 어떤 기대도 내겐 없는데
사람들의 외면과 날 거절하는 눈빛, 아픈 상처로 짙은 어둠으로 깊이 빠져만 가는데
어디선가 내게 들리는 하나님 아들 주님 이야기, 그분이라면 그의 옷자락이라도 내 마지막 소망이니
주님을 만났네. 옷자락에서 전해지는 사랑, 내게 임한 주님의 능력, 날 누르는 아픔의 근원을 고치셨네. 날 바라보시네. 나의 연약함 주님은 아시네. 깊은 절망에서 날 자유케 하신 사랑,
나 찬양해.
동네가 소란스럽습니다. 다투는 두 사람 양옆으로 사람들이 나뉘어 한편에서는 신성모독이라 하고 다른 한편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고서 어떻게 물고기 2마리 떡 5개로 5,000명 아니 10,000명을 먹이며 어떻게 물 위를 걷고 어떻게 죽은 자를 살리고 나병을 고치느냐고 큰 목소리들이 오갑니다. 이 또한 저는 귀찮은 듯 관심 없었지만 하나님의 아들? 죽은 자를 살리고 나병을 고쳐? 내 심장이 두근대고 왠지 모를 열망이 꿈틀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그분을 만나러 갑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저를 부정하다며 피할지 모르지만 마지막 소망이니 따가운 시선도 험한 말들도 참고 용기 내어 그분께 나아가 보렵니다.
어디선가 내게 들리는 하나님 아들 주님 이야기, 그분이라면 그의 옷자락이라도 내 마지막 소망이니 주님을 만났네. 옷자락에서 전해지는 사랑, 내게 임한 주님의 능력, 날 누르는 아픔의 근원을 고치셨네. 날 바라보시네. 나의 연약함 주님은 아시네. 깊은 절망에서 날 자유케 하신 사랑, 나 찬양해.
깊은 절망에서 날 자유케 하신 사랑, 나 찬양해.
차렷 경례.